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유치부 예배를 다 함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어서 오세요.
예배를 위해서 성경책과 헌금을 준비해 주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오세요.
단정한 복장으로 갈아입고 예배에만 집중해 주세요.
계세요. 나의 왕.
자녀들이 예배드리는 사진이나 동영상을 찍어서 부서 밴드나 담임 선생님께 보내주세요.
예수님은 나의 왕,
우리 시간 우리의 온 마음과 온 몸으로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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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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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네.
우리 옆에 친구들하고 인사해볼까요?
안녕, 안녕,
우리 선생님들하고도 인사해볼까요?
안녕.
안녕. 우리 다 같이 찬양해볼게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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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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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한 번 더 해볼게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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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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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하나님 말씀 안에서, 하나님 사랑 안에서 자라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 시간 나는야 주의 어린이 찬양할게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한 번 더 찬양할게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짠!
짠!
일 번 꼭꼭 기억해. 마음이 흔들흔들 할 때도 마음이 싱글벙글 할 때도
혹시 오늘 예배 드리기가 너무 힘든 친구들이 있나요? 맞아요. 우리 마음은 이렇게 흔들흔들할 때가 참 많아요. 이럴 때 어, 그 어떤 생각보다 하나님을 일 번으로 생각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 시간 언제나 하나님을 일 번 함께 찬양할게요.
내 맘에 일 번 우리 하나님 언제나 일 번 꼭꼭 기억해. 마음이 흔들흔들 할 때도 마음이 싱글벙글 할 때도 생각이 빙글빙글 할 때도 언제나 하나님은 일 번.
한 번 더 찬양할게요.
내 맘에 일 번 우리 하나님 언제나 일 번 꼭꼭 기억해. 마음이 흔들흔들 할 때도 마음이 싱글벙글 할 때도 생각이 빙글빙글 할 때도 언제나 하나님은 일 번 일 번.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이제 차분한 마음으로 자리에 앉아서 예배 시작해 찬양드리며 함께 예배로 나아갈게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한 번 더 고백할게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 시간 우리 이원경 부장집사님께서 우리를 대표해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유치부 친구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손, 기도눈, 선생님 기도할게요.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어, 주일에 우리 샬롬 유치부 친구들 한 마음으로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하나님, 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니 참 감사해요. 저희들이 어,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고 또 하나님을 잘 믿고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샬롬 유치부 친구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오늘은 모두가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 아픈 친구들 있다면 하나님께서 주님의 오른손으로 안수하여 주셔서 깨끗하게 나을 수 있도록, 모두가 건강할 수 있도록 주님 지켜 보호하여 주세요. 아침과 점심 또 저녁 어, 온도차가 너무나도 많이 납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 감기 걸리지 않도록 지켜 보호하여 주세요. 오늘 전도사님께서 해주시는 말씀에 우리 친구들 귀 기울여 잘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비록 어리지만 그 말씀이 마음밭에 잘 심겨져서 또 하나님을 더욱더 기쁘시게 하는 사람으로, 또 하나님의 말씀을 잘 기억하여 지키는 사람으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시월 암송 말씀 큰 소리로 함께 따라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 말씀. 아멘. 이 시간 박현정 전도사님과 함께 재밌고 또 신기하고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하나님의 말씀 제목 한번 큰 소리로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려요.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려요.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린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는지 말씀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의 본문, 어, 귀한 성경 구절, 이 글자를 아는 친구들은 함께 읽고 아직 글자를 모르는 친구들은 전도사님 읽어줄 테니까 귀를 쫑긋 세우고 집중해서 잘 들어주세요. 나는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사무엘상 이십육 장 이십삼 절 말씀. 아멘. 어, 우리 어린이 친구들 너무너무 큰 소리로 하나님 말씀 잘 읽어주고 또 귀를 쫑긋 세워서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번 볼게요. 오, 지금 소망이와 사랑이가 어, 막 다투고 있어요. 왜 이렇게 다투는가 봤더니 어, 소망이 언니가 너무너무 아끼고 소중하게 생각하는 곰돌이 인형을 너무 언니가 재미있게 어, 놀고 있는데 사랑이가 갑자기 와서 언니 그거 내가 가지고 싶어 그러면서 곰돌이 인형을 뺏어가지고 이거 내 거야 내 거야 이러니까 사, 소망이 언니가 아니야, 이거 엄마 아빠가 언니 생일에 선물해 준 거잖아. 그리고 지금은 내가 가지고 놀고 있었으니까 이리 줘. 그러면서 둘이서 막 실랑이를 하다가 어떡하면 좋아요. 그만 귀여운 곰인형의 팔이 뚝 끊어지고 말았어요. 어떡하지? 그러자 갑자기 동생 사랑이가 으아, 언니가 곰돌이 망가뜨렸다. 언니 나빠! 그러면서 막 큰 소리로 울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모습을 본 엄마는 소망이 언니의 얘기를 듣지도 않고 너는 지금 소망이는 언니가 뭐하니? 언니가 동생을 돌봐주고 동생한테 양보해야지. 어? 엄마 아빠가 선물해준 저 인형이 다 망가졌어. 어떻게 할 거니? 하면서 엄마가 소망이의 얘기는 듣지도 않고 소망이를 막 혼냈어요. 그러자 소망이는 너무나 속상하고 억울하고 너무 엄마한테 서운한 마음이 들었어요. 여러분들 같으면 어떤 마음이 들었을 것 같아요? 오늘 성경 말씀에 보니까 소망이처럼 너무 좀 억울하기도 하고 속상하기도 하고 그런 사람의 이야기가 나와요. 한번 어떤 이야기인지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지금 막 환호성을 지르고 있어요. 와, 우와, 대단해. 역시 다윗이야. 다윗이 짱 멋있어. 다윗은 최고야. 골리앗을 넘어뜨렸대. 야, 정말 다윗은 반짝반짝 빛이 나는 것 같아. 다윗, 다윗, 다윗. 사람들은 정말 모이면 다윗 얘기만 하고 다윗 칭찬만 하고 다윗을 너무너무 사랑하는 거예요. 자, 그러자 사울왕이 갑자기 눈이 휙 돌아가면서 응!
뭐야? 나보다 다윗을 더 좋아하는 거야? 다윗이 더 잘났다는 거야? 이러다가 사람들이 나보다 다윗을 더 좋아할 뿐만 아니라 다윗을 왕으로 세우려 할지도 모르겠군. 그러면서 사울 왕의 마음에 미움과 시기와 질투가 생기면서 급기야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이것을 알고는 다윗은 멀리 멀리 도망을 가서 하길라산에 이렇게 숨어서 외롭고 힘들고 또 너무나 속상하고 억울하고 또 서운한 마음을 갖고 지내고 있는데 사울이 삼천 명이라는 어마어마한 군사를 이끌고 다윗이 하길라산에 숨어 있다고 한다. 가서 저 녀석을 그냥 죽여버리자. 보는 즉시 사살하라. 그러면서 사울 왕이 엄청난 군대를 이끌고 다윗을 찾아서 하길라산에 왔어요. 그런데 다행히 하나님께서 다윗을 지켜주셔서 잘 위기를 모면했는데 이제 다윗이 자신의 신하들에게 이렇게 물어봤어요. 아히멜렉과 아비새에게 사울 왕이 어디에서 진을 치고 어느 곳에 있는지 잘 정탐해보고 돌아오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잘 갔다 오겠습니다. 그리고 아히멜렉과 아비새가 이렇게 밤에 갔더니 아, 여기야. 여기가 바로 사울 왕과 군사들이 진치고 있는 곳이야. 아, 장소를 정확하게 알았으니까 우리 얼른 가서 다윗에게 보고합시다. 그리고는 가서 이제 이야기해 줬어요. 여자 다윗이 나와 함께 사울 왕이 있는 곳으로 가볼 사람은 한번 얘기해 주십시오. 아비새가 손을 들면서 제가 함께까지 동행하겠습니다. 드디어 우리 다윗과 아비새가 까만 밤에 다윗 왕이 하고 있는 장막에까지 오게 됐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윗 왕과 군사들을 이미 깊이 잠들게 했기 때문에 이 다윗과 아비새가 온 줄을 아무도 몰랐어요.
너무너무 깊이 잠들어 있으니까 아비새가 바로 사울왕 옆에 있는 창을 가지고 와서 아이, 이것으로 제가 사울 저 왕을 지금 이 자리에서 죽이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다윗이 아닙니다. 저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세우신 왕을 제 손으로 제 마음대로 죽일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의 모든 사정을 아시고 또 저의 모든 억울하고 속상한 마음을 알고 계실 거기 때문에 하나님이 일하실 때를 기다리고는 아비새와 함께 사울 왕의 창과 그리고 물병만을 갖고 사울 왕이 잠자고 있는 곳에 빠져나왔어요. 이런 일이 있었는데도 사울 왕과 군사들은 깊은 잠에 빠져서 이들이 오고 갔는지도 몰랐어요. 우리 다윗은 이런 사람이었어요. 때로 내 마음대로 내가 화가 났다고 내가 원수를 갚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일하실 때를 기다렸던 거예요. 하나님은 이런 다윗을 귀하게 보시고 사울이 죽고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높이 들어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주셨어요. 다윗은 참으로 내 마음대로 화를 내고 내 마음대로 원수를 갚고 내가 속상하니까 내가 화가 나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할 거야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 기다렸던 다윗처럼 우리 친구들도 어, 전도사님도 그래요. 그럴 때는 너무 화가 나고 너무 섭섭하고 서운하고 속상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 나는 참지 않을 거야. 나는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다 할 거야. 내가 하고 싶은 행동을 다 할 거야. 그렇게 하고 나면 너무 후회되고 나도 다치고 또 다른 사람도 다치는 것들을 많이 많이 보고. 그렇지만 다윗처럼 내가 좀 속상하고 억울할 때 내 마음을 하나님께 아뢰고 하나님께 말씀드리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을 때는 모든 것이 협력해서 좋은 결과를 보게 되었던 걸 기억하게 돼요. 우리 아까 어, 동생과 어, 곰돌이 때문에 싸웠던 우리 소망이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우리도 한번 볼까요? 소망이는 너무 속상해서 혼자 놀이터에서 아빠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네를 타면. 아빠가 회사에서 열심히 일하시고 집에 오시다가 어? 우리 이쁜 딸 소망이가 왜 혼자 놀이터에 있지? 이러면서 소망아 이렇게 불렀어요. 자, 이 소망이는 아빠를 보자 아빠! 하고 달려가서 안기면서 엄마 때문에 또 사랑이 때문에 속상하고 또 서운하고 조금은 억울했던 마음을 이야기했어요. 아빠가 소망아, 집에 가서 엄마에게 너의 마음을 솔직하게 이야기하자. 아빠가 네 옆에 있어줄게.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소망이가 알았어요 아빠. 아빠가 제 옆에 있어주세요. 이렇게 하고 아빠와 손을 잡고 돌아왔어요. 그리고는 나에게 앉아서 아까 왜 곰인형의 팔이 떨어질 수밖에 없었는지, 왜 처음에 어, 곰돌이 때문에 싸우게 되었는지 이런 이야기들을 다 하고 엄마한테 조금은 섭섭하고 속상하고 서운했던 마음을 풀어놨어요. 그러자 엄마는 소망이의 이야기를 다 들어주시고는 아유, 우리 소망이가 너무나 속상했겠구나. 너무나 섭섭했겠구나. 아, 너무 미안해. 그리고 우리 소망이가 언니다 보니까 엄마가 더 많이 혼내고 또 더 많이 화를 냈던 적이 있었던 것 같아. 미안해. 이제부터는 엄마도 잘 생각하고 조심할게. 소망이 너무 사랑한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다시 웃음꽃이 피었어요. 우리 친구들, 우리도 속상하고 힘든 일이 있을 때 바로바로 내 마음을, 내 생각을 또 어, 폭력적인 그런 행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위로해 주실지 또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실지를 기다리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한번 큰 소리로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려요.
우리 모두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려서 모든 일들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우리 모든 샬롬 유치부 어린이들, 또 우리 모든 선생님들, 우리 모든 부모님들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 가질 거예요. 우리 무릎 꿇고 예쁜 두 손 꼭 모으고 전도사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려요 라는 말씀을 들었어요. 이 친구들도 속상하거나 또 억울하거나 또 너무 서운한 일이 있을 때 바로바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말하거나 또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까지 기다릴 수 있는, 인내할 수 있는 모든 샬롬 유치부 어린이들, 우리 모든 선생님들, 우리 모든 엄마 아빠들 되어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 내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께 귀한 헌금을 드리겠습니다. 드린 헌금은 옥인교회 온라인 계좌로 자녀의 이름을, 이름과 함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다해 귀한 예물을 드립니다. 이 예물이 쓰이는 곳곳마다 하나님 나라가 더 넓어지게 하시고 예수님의 이름이 널리 널리 전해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배를 마친 후에 부모님과 함께 하나님 말씀 공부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최고의 교사 부모 교육을 자료를 유치부 밴드에 올려드렸으니까 우리 부모님들 잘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배 모습과 공과 공부 사진을 유치부 밴드에 올려주세요. 서로서로에게 힘이 되고 격려가 한 주간도 건강하시고 평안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요. 안녕.
예수님은 나의 왕.